어느새 이천이십오 년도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갔던 서울 식당들 중에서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열 군데를 골랐습니다. 순서는 최근에 갔던 순서입니다. 서울 서초구 장어구이 전문점 본가장어입니다. 주소는 서울 서초구 신반포로 사십칠 길 팔십칠이고 삼 호선 신사역 사 번 출구 근처입니다. 평일 점심에 장어구이 이십 퍼센트 할인받는 법은 네이버에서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주차장도 있습니다. 한 일곱, 여덟 대 정도 가능하고요. 내부입니다. 카페 같은 깔끔한 인테리어입니다. 장어 냉장고입니다. 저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요. 두 마리 칠백 그램짜리 골랐습니다. 십만 팔천칠백 원 정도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니까 팔만 칠천 원 정도 됩니다. 깔끔한 앞접시랑 소스고요. 밑반찬들입니다. 종류가 참 많습니다. 물 대신 야관문차가 나옵니다. 장어 뼈튀김, 과자처럼 바삭하고요. 시원한 묵은지, 부추무침, 다진 마늘로 소스 만들었고요. 피클인데 매콤한 맛이 나서 좋았습니다. 초벌해서 나옵니다. 두 마리가 겹쳐 있습니다. 직원분께서 다 구워주시고 소스별로 맛있게 먹는 법도 설명해 주십니다. 처음은 소금에 찍어 먹었습니다. 고소합니다. 장어 전용 소스에 찍어 먹고요. 직원분께서 알려주신 건데 장어 소스 찍어서 마늘 후레이크랑 같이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건 매콤한 소스였고요. 고추냉이 올리면 깔끔하죠. 묵은지도 시원한 맛이 좋았습니다. 명이나물에 싸먹고요. 깻잎 장아찌에도 싸먹습니다. 깻잎에 장어소스 생강 올려 먹고요. 쌈장, 마늘 넣고 싸먹습니다. 마늘 후레이크도 올려 먹고요. 장어소스 찍어 마늘 후레이크랑 맛있어서 여러 번 먹었습니다. 생선구이 전문점 생선밥상 어랑입니다. 서울 서초구 사평대로 오십오 길 이십일 다시 일이고 구 호선 신논현역 일 번 출구입니다. 메뉴입니다. 고갈비 구이 만 사천 원, 삼치구이 만 육천 원, 묵은지 고등어조림 만 오천 원 주문했습니다. 간단한 밑반찬들이 나옵니다. 깻잎 짜지 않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삼치구이 고등어구이 나왔습니다. 생선 크기가 크고 실합니다. 삼치구이 사이즈 보시라고 숟가락 옆에 두고 찍었습니다. 아주 크죠? 삼치 뒤집었습니다. 노릇하게 잘 구워졌고요. 고등어도 뒤집었습니다. 살도 올랐고 잘 구워서 윤기도 좋습니다. 삼치살 정말 부드럽습니다. 분명히 구이를 한 건데 생선찜 느낌이 날 정도로 촉촉하고 부드러웠습니다. 고등어는 짜지 않고 고소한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봄이라서 노곤해서 깜빡깜빡 하는데 오메가쓰리 많이 든 등 푸른 생선 고등어 먹고 정신 차려봅니다. 묵은지 고등어 조림입니다. 칼칼한 국물도 좀 같이 있어야 잘 들어가죠. 묵은지 이불 속에서 고등어가 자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고등어가 들어있고요. 묵은지 색깔 보시면 맛도 느껴지실 텐데요. 시큼한 맛이랑 깊은 맛이 함께 있습니다.
묵은지 양념이 스며든 고등어는 구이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고등어살을 묵은지랑 같이 먹으면 세 배로 맛있어집니다. 조림무도 맛있고 국물 몇 숟가락 먹으면 해장 제대로 됩니다. 밥이랑 같이 먹는 건 당연한 코스고요. 시원한 국물에 고소한 고등어에 밥 계속 들어갑니다. 사실 맛 없기가 힘든 조합이죠. 구이에 조림에 등푸른 생선 잔뜩 먹고 갑니다. 미쉐린 받은 만두국집 봉산옥입니다. 황해도식 만두집이라고 합니다. 주소는 서울 서초구 반포대로 팔 길 오 다시 육이고 삼 호선 남부터미널역 오 번 출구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육 년 연속 미쉐린 받았네요. 영업시간 참고하시고요. 메뉴입니다. 만둣국 만 사천 원, 오징어 순대 이만 팔천 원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조미김, 배추김치, 무말랭이고요. 공깃밥도 반 공기 정도 나옵니다. 만둣국 나왔습니다. 만두 다섯 개 들어있고 육개장에 들어가는 양지 같은 고기도 보입니다. 국물은 부드러운 고기 육수 느낌입니다. 직접 빚은 것 같은 예쁜 만두입니다. 만두 속이 궁금합니다. 한 칼에 자르고 싶었는데 미끄덩거려서 버벅거렸습니다. 우선 다진 김치가 보입니다. 고기도 먹고요. 숙주도 보입니다. 맛은 자극적이지 않고 심심할 정도인데 자꾸 땡기는 맛입니다. 이제 밥을 말아 먹습니다. 조미김도 부셔서 넣고요. 팍팍 부셔서 섞어줍니다. 평소에 미워했던 사람 얼굴을 생각하면서 보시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더 맛있게 됩니다. 국물 색이 더 빨갛게 됐습니다. 바닥에 고춧가루가 가라앉아 있었나 봅니다. 김치 올려서 먹으면 꿀맛이고요. 오징어 순대 나왔습니다. 이만 팔천 원이면 싼 가격은 아니지만 받아보니까 실하게 나옵니다. 밥알도 들어가고 다진 고기도 들어갑니다. 접시 끝에 있는 건 명태무침인데 양념이 잘 돼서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오징어 순대랑 같이 먹으면 슴슴한 오징어 순대와 어울려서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징어 귀가 두 개인 거 보니까 오징어 두 마리가 나왔네요. 건강한 밥상 청국장집 마음은 콩밭에입니다. 주소는 서울 서초구 서초대로 오십육 길 구, 이, 삼 호선 교대역 일 번 출구 바로 앞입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병어조림도 있고 멍게 비빔밥, 보쌈, 홍어 삼합도 있습니다. 가격은 좀 나가네요. 보리밥에 청국장 만 사천 원 주문했습니다. 갑오징어, 병어, 쭈꾸미 같은 계절 메뉴도 있습니다. 따뜻한 물이 주전자에 나오고 밑반찬입니다. 이것저것 많이 나옵니다. 자그마치 코다리 찜이 밑반찬으로 나옵니다. 양념 기막히게 하셨고요. 묵입니다. 일 인당 하나씩 나오고요. 열무김치입니다. 아, 맛있네요. 밥 비빌 때 꼭 넣어야겠습니다. 나물무침입니다. 얘도 넣어야겠습니다. 잡채입니다. 탱글하고요. 미역입니다. 상큼하네요. 보리밥에 비벼 먹을 야채들도 따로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섯 가지랑 열무, 나물무침까지 넣어서 비비면 끝장납니다. 작은 가마솥 같은 그릇에 청국장 나왔습니다. 좀 놀란 게 꾸덕한 점도가 장난 아닙니다. 도자기 만드는 점토 반죽같이 진합니다. 국물만 많은 청국장국 아닙니다. 비빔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생채 넣고 콩나물 툭, 열무 백김치, 천연수면제 상추, 잘게 썬 버섯, 김가루, 맛있었던 열무김치, 마지막으로 나물무침, 걸쭉한 청국장 아낌없이 넣습니다. 어우, 맛있습니다. 아삭한 열무김치랑 식감 죽입니다. 청국장만 먹어도 짜거나 하지 않고 냄새도 없이 맛있습니다. 다이어트는 자동으로 내일부터. 그리고 중간중간 코다리찜, 입이 호강하는 날입니다. 새로운 맛으로 한 번 더 갑니다. 고추장 넣고요. 참기름 한 바퀴 돌리고요. 쓱쓱 비빕니다. 고추장 비빔밥 완성입니다. 열무김치는 올라가야죠. 자극적인 맛이 혀를 때립니다. 꼬막 전문점 뻘밭에 핀 꽃입니다. 진짜 꼬막 푸짐하게 주는 집입니다. 주소는 서울 강남구 테헤란로 팔십칠 길 이십일 동성빌딩 지하 일 층이고 이 호선 삼성역 오 번 출구 근처입니다. 메뉴입니다. 꼬막 간장무침 이 인분 이만 이천 원, 꼬막 부추전 만 오천 원 주문했습니다. 미역국이 먼저 나옵니다. 속 먼저 풀고 있으면 밑반찬들이 깔립니다. 싸먹을 깻잎이랑 백김치, 콩나물, 어묵이고요. 꼬막 나왔습니다. 이 인분 양입니다. 양념 다 되어 있습니다. 국내산이고요. 이게 도대체 몇 마리일까요? 일단 꼬막이 푸짐하게 많이 나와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꼬막까지 나와서 한상차림 완성입니다. 탱글탱글한 꼬막들 밥에 비벼 먹으면 됩니다. 사발에 공깃밥 넣고 꼬막도 넣습니다. 꼬막이 충분히 많으니까 원하는 만큼 마음껏 넣어도 됩니다. 골고루 잘 비벼주고요. 양념이 맛있어서 꿀맛입니다. 깻잎에 싸먹어도 맛있습니다. 탱글탱글한 꼬막살입니다. 콩나물에 넣어서 같이 싸먹고요. 꼬막부추전 나왔습니다. 만 오천 원이고요. 야채가 빼곡하게 들어있고 꼬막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피자처럼 썰어서 나옵니다. 두께도 도톰하니 좋고요. 땡초가 들어갔는지 살짝 매콤한 맛도 있어서 더 땡기는 맛입니다. 꼬막도 얹어서 같이 먹고요. 뻘짓한다라는 말이 있죠. 쓸데없는 짓을 한다는 뜻인데 갯벌이 뻘이고 뻘에서 뻘짓하면 꼬막도 나오고 소라도 나오고 낙지도 나오는데 왜 쓸데없는 짓이라는 뜻으로 쓰이나 궁금했는데 찾아보니까 뻘짓이 아니고 벌짓이 맞는 표현이고 벌짓이 된 발음돼서 뻘짓으로 쓰인다네요. 뻘짓의 뻘은 갯벌이 아니었습니다. 맛의 변화구를 줘야겠습니다. 남은 밥에 콩나물 넣고요. 전 찍어 먹는 간장을 뿌려줍니다. 쓱쓱 비벼주고요. 양념 간장을 더 넣으니까 더 자극적인 맛이 돼서 더 맛있네요. 삼십 년 전통 소갈비살 전문점 풍년집 큰아들네입니다. 주소는 서울 서초구 신반포로 사십칠 길 육십팔이고 삼 호선 신사역, 칠 호선 논현역 중간쯤에 있습니다.
가게 내부입니다. 원형 테이블이고 의자에 겉옷을 넣을 수 있습니다. 소갈비살 한 가지만 전문적으로 하십니다. 소갈비살 외길 인생입니다. 만 팔천 원 이 인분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푹 익은 총각김치고요. 상추무침입니다. 고기의 맛을 방해하지 않을 정도로만 아주 살짝 간이 되어 있는 게 인상적입니다. 주인공 소갈비살 나왔습니다. 다진 마늘로 가볍게 양념을 했고요. 고기는 구워주십니다. 태워 먹을 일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계란말이도 밑반찬으로 나오는데 안에 치즈도 들어있습니다. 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전문가께서 구워주신 덕분에 아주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전용 소스에 찍어 먹어봅니다. 부드럽고요. 고기 맛도 아주 좋습니다. 고기 먹는 동안 된장찌개도 나왔습니다. 된장찌개도 기본으로 나오는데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건더기 정말 실하게 들어가네요. 양미리인가 착각할 정도로 큰 대왕멸치가 인상적입니다. 고기에 상추무침의 양념이 더해지니까 더 맛있어집니다. 국물은 삼삼하고요. 두부도 큼직하게 들어갑니다. 소고기는 먹다 보면 느끼해질 수도 있는데 느끼하지 않고 담백해서 좋습니다. 무김치는 농축되고 깊은 맛이 있습니다. 소갈비살은 이렇게 먹어도 맛있고 저렇게 먹어도 맛있고 어떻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국물이 맛있어서 밥 말았습니다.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죠. 우적우적 밥 먹다가 국물이 부족해서 국물을 뜨는데 대왕멸치가 두 마리였네요. 진짜 볼수록 크긴 크네요. 입가심용 야구르트도 주십니다. 남은 고기들도 야무지게 마저 먹고요. 이 큰 멸치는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사십 년 전통 일식집 김수사입니다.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은 집이었습니다. 주소는 서울 강남구 도산대로 일삼이 해정빌딩 일 층이고 지하철로는 삼 호선 신사역에서 가깝습니다. 대를 이어서 하는 식당입니다. 예약을 안 해서 테이블로 앉을 줄 알았는데 운 좋게 다찌로 안내받았고 사시미 점심 오만 원 주문했습니다. 쟁반이 세팅되어 있고 상단에 초밥을 받을 도자기 그릇이 있습니다. 전복 내장이 들어간 전복죽으로 워밍업 하고요. 첫 번째 접시가 나왔습니다. 전복입니다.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웠고요. 고등어의 마키입니다. 비리거나 하지 않고 맛있었습니다. 문어다리입니다. 식감이 좋습니다. 회입니다. 오른쪽에 까만 게 김소스인데 참치와 함께 먹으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숙성이 잘 돼서 감칠맛이 좋았고요. 이건 한치회였던 것 같습니다. 간장소스에 찍어 먹고요. 김소스 올려서 참치회 먹었습니다. 열빙어 알이 들어간 한치고요. 이 김소스가 정말 킥입니다. 참치회 맛이 한층 더 살아납니다. 고추냉이도 빠지면 안 되죠. 장국도 국물이 진합니다. 깨가 올라간 흰살 초밥이고요. 참치입니다. 참치 뱃살 같고요. 구운 대파소스가 올라간 삼치입니다. 대파소스가 맛이 좋습니다. 우니가 올라간 건가 생각했었는데 아기간이 올라간 스시입니다. 갈치조림입니다. 간장 베이스로 삼삼하고 부드럽습니다. 쌀과자처럼 생긴 초밥이 나왔습니다. 대게 초밥이고요. 생새우 초밥입니다.
대파가 올라간 참치 뱃살 초밥입니다. 한 손으로 잡고 통으로 드시면 되고요. 장어 초밥입니다. 장어 소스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후토마키입니다. 계란이 들어가서 부드러운 맛이 일품이었고요. 새우튀김입니다. 다른 포스팅에서는 장어튀김을 봤는데 점심 메뉴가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소바입니다. 국물이 미지근하게 나오는 온소바고요. 후식 나오기 전에 한 가지 더 먹고 싶은 걸 해주십니다. 전 장어초밥을 부탁드렸습니다. 후식 양갱입니다. 시판 양갱처럼 너무 달지 않아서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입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입니다. 대를 이어서 하는 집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창업주가 평생을 걸려서 얻은 맛있는 노하우를 후대가 이어나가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음식들도 다양하고 맛도 좋아서 오만 원이란 가격이 너무 싸다고 느껴지는 집이었습니다. 오픈은 했는데도 손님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이자카야 롭입니다. 이름이 좀 특이한데 풀이라는 글자를 돌려놓은 겁니다. 주소는 서울 강서구 양천로 삼사사 일 층이고요. 구 호선 양천향교역 바로 앞입니다. 가게 내부는 좌석 열 석 정도로 아담합니다. 메뉴책인데요. 한 페이지만 음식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술 종류들입니다. 되는 걸로라는 메뉴가 있는데 오마카세입니다. 예약은 필수고요. 영업시간은 십칠 시부터 이십사 시입니다. 일 인당 삼만 팔천 원입니다. 메뉴에는 여덟 가지 코스인데 실제로는 아홉 가지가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잔이 나옵니다. 마음에 드는 잔을 고르시면 되고요. 앞접시도 모양이 다 다른데 눈 땡그란 고양이 그림이 있는 앞접시가 제자리에 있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숙성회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도미, 시메사바, 단새우, 그리고 한 가지 더해서 네 가지가 나옵니다. 숙성회인데 숙성이 잘 돼서 맛있었습니다. 고추냉이와 같이 먹고요. 시메사바라는 게 고등어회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비린맛 전혀 없이 고소했습니다. 단새우입니다. 회들 너무 좋았고요. 네기도로 이부마키입니다. 일 인당 두 개 제공됩니다. 참치살이 들어있고 초밥, 김이 들어있습니다. 한 입에 넣고 먹으면 풍미가 터집니다. 메뉴에는 없었는데 서비스 주신 전복술찜입니다. 아주 부드러웠고요. 와사비보다는 간장이나 소금이 더 어울렸습니다. 우니크림 관자입니다. 관자 위에 우니로 만든 크림이 올라갑니다. 밑에 김을 잡아서 드시면 됩니다. 오뎅입니다. 국물은 닭 육수를 베이스로 만들었습니다. 세 가지 어묵이 들어갑니다. 국물이 따뜻하고 구수해서 들고 마셨습니다. 감기도 떨어질 것 같은 맛입니다. 옥돔 사쿠사쿠입니다. 전 이게 제일 인상 깊고 맛있었는데 옥돔을 튀긴 것 같은데 비닐 부위를 어떻게 손질하신 건지 고슴도치처럼 생겼습니다. 벚꽃 피어난 것처럼 튀겨서 사쿠라고 이름 지은 것 같기도 합니다.
비늘 쪽은 과자처럼 바삭바삭하고 고기 쪽은 찜한 것처럼 부드럽습니다. 멘치카츠입니다. 다진 돼지고기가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한 입에 다 넣고 입안 가득 먹었습니다. 나폴리탄 스파게티입니다. 토마토 향이 강한 익숙한 맛이었고요. 후식으로 나온 모찌리 후르츠입니다. 생긴 건 치즈처럼 생겼는데 연두부를 가공해서 만든 요리라고 합니다. 푸딩 느낌이고요. 달달한 게 후식까지 완벽했습니다. 아홉 가지 메뉴가 나왔는데요. 어느 메뉴 하나 부족함이 없는 아주 훌륭한 차림이었습니다. 골드참치입니다. 런치 코스 먹으러 왔습니다. 지하철로는 삼 호선 압구정역에서 가깝습니다. 정갈한 테이블 세팅이고요. 메뉴입니다. 십만 원 넘어가는 메인 메뉴도 있고요. 런치 A 코스 사만 오천 원 이 인분 주문했습니다. 샐러드가 먼저 나옵니다. 참치에 야채들, 초장이 들어가서 상큼합니다. 두 가지 초밥입니다. 타다키 초밥, 붉은살 초밥이고요. 죽이랑 장국입니다. 부드러운 죽이고요. 초밥집에서 나오는 장국입니다. 피쉬볼입니다. 드레싱이 좋아서 더 맛있었고요. 철판 야채 볶음입니다. 참치 나왔습니다. 여섯 가지 부위가 나오고요. 간단한 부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없어요. 요거는 참치 속살 아카미라고 하고요.
네.
요건 메카도로 황새치 뱃살 요거 똑같은 거고요.
음. 네.
나머지는 다 참치 뱃살인데 이제 밑으로 갈수록 꼬리 쪽으로 갈수록 기름기는 좀 없어지는데요. 요 두 접시에 있는 거는 미남이라고 종이 다른 남방 참치 뱃살입니다.
아, 예. 솔직히 전 들어도 무슨 말인지 잘 모릅니다. 지금까지 나온 거고요. 뒤에 마끼, 튀김 요리 세 가지, 우동, 아이스크림도 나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점심 특선이다 보니까 아주 귀한 부위는 나오지 않는 것 같았고요. 하지만 참치 맛을 잘 알지 못해서 그런지 뭐 좋은 부위나 그렇지 않은 부위나 맛 차이를 구분을 못하는 편이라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입이 짧아서 참치집이든 고깃집이든 무한 리필 붙는 집은 잘 안 갑니다. 어차피 처음에 나오는 한 접시 먹고 나면 배불러서 리필도 못 시키니까 같은 돈 내고 손해보는 느낌도 나고 해서 무한 리필하는 집은 피하게 됩니다. 참치를 거의 다 먹었을 때쯤 혹시 참치 더 드릴까요? 라고 물어보시네요. 무한 리필집은 아니지만 부족하다 싶으면 좀 더 내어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배는 어느 정도 불렀고 뒤에 또 나올 게 있어서 더 안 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튀김 종류 세 가지랑 마끼입니다. 감자채 튀김이 올라간 새우튀김입니다. 닭고기 튀김입니다. 함박스테이크도 나오고요. 큼직하게 말아서 만든 마끼입니다. 우동입니다. 국물에 약간 매콤한 맛도 있어서 좋았고요. 면도 쫄깃해서 만족했습니다. 후식 아이스크림입니다. 빨간색이 올라가 있는데 딸기 맛이 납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참치도 맛있었고 다른 음식들도 너무 좋았습니다. 가성비 맛집 돼지고추장 불고기입니다. 전에 삼겹살 팔천 원에 먹었었고 오늘은 고추장 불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칠 호선 논현역, 구 호선 신논현역 중간쯤에 있습니다. 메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가격들입니다.
돼지 고추장 불고기 구천 원 이 인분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상추, 양배추 무침, 마늘 쌈장, 그리고 된장찌개입니다. 고춧가루, 식초로 무쳐서 매콤새콤합니다. 된장찌개는 구성도 좋고 내용도 푸짐합니다. 고추장 불고기가 매운 편입니다. 매울 때 이 국물 한 숟가락 먹으면 좋습니다. 서비스 밑반찬이라고 하기엔 퀄이 너무 좋습니다. 주문하면 곧장 만들어 주십니다. 매콤한 양념에 깻잎이 듬뿍 들어가고 마지막에 물에 불려둔 당면이 들어갑니다. 돼지 고추장 불고기입니다. 다 익혀서 나오니까 곧바로 드시면 됩니다. 제법 매운맛입니다. 신라면보다 맵습니다. 아주 기분 좋게 매운맛입니다. 쌈으로도 싸먹고요. 깻잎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더 맛있습니다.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맛입니다. 먹다 보면 땀도 확 납니다. 한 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볶음밥 이천 원 일 인분 주문했습니다. 남은 불고기 양념에 깻잎을 더 추가해서 만들어 주십니다. 깨도 눈 온 것처럼 뿌려주시고요. 보슬보슬 고소한 맛입니다. 남은 고기랑 밥이랑 쌈으로 싸먹어도 맛있습니다. 양념이 맛있으니까 볶음밥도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강남 한복판에서 이런 가격은 정말 찾아보기 힘든 가격입니다. 가격만 싼 게 아니라 맛까지 좋은 집입니다. 지금까지 맛난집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